여기 사진은 특고압 설비입니다. 그래서 전압이 22,900V가 들어가는 특고압 선인데, 지금 여기에 있는 요 기기는 이제 MOF라는 이제 특고압 이제 기기가 있는데, 제가 여기 전주 밑에서 딱 서 있었는데 여기에서 뭔가 지지직 한번 딱 소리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특고압 설비에서 이런 소리가 나는 게 좀 저도 처음 들었는데 뭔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이 사진하고 요 사진 MOF 사진은 시기적으로 다른 건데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그 특고압 사진을 찍은 겁니다. 그래서 MOF의 이제 전기를 차단을 하고 이제 올라가서 여기 이런 뚜껑이거든요. 이 커버를 이제 오픈을 해서 열어 보니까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문제가 없어요. 그죠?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선을 제껴 보니까 여기에 뭔가 새크맣게 그을린 겁니다. 그래서 또다시 제가 밑에를 찍었어요. 밑에를 찍어 보니까 보시면은 뭔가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용접했던 그런 것처럼 여기가 새크맣게 탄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그 며칠 전에 여 안에 주변에 번개가 몇 번 쳐가지고 다른 여러 공장에서도 이런 누전이라든가 아니면 이 MOF 이것이 또는 COS 퓨즈 이런 부분에서 이제 퓨즈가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이제 여러 번 발생됐었는데, 이곳에서는 다행히 그런 퓨즈가 떨어지는 그런 발생이 안 됐지만, 이렇게 고장나기 직전에 뭔가 번개가 한번 맞아가지고 스파크가 팍 튀었었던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이제 MOF를 이제 교체를 해야겠죠. 얼마 있다가 나중에 전기가 차단이 될 수가 있으니까 전기적인 사고로. 그래서 이렇게 교체하는 상황이 됐었는데, 아무튼 이 특고압 설비를 이제 볼 때는 밑에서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 번씩 이런 파워 퓨즈, 그쵸? 파워 퓨즈, 그리고 여기 MOF, 여기에 있는 COS 이런 퓨즈 같은 것을 잘 봐야겠습니다.